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eld?
프느느의 게임 취향은 확실한 편입니다. 에이에이에이급 콘솔 게임, 그것도 싱글플레이 위주죠. 물론 이외에도 다양한 게임을 가리지 않고 플레이하는 편입니다만 주로 즐겨왔던 장르는 이쪽입니다. 그런데 새해를 맞아 리프레시 차원에서 새로운 장르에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수집형 모바일 게임이요. 소녀전선, 재배소년, 벽람항로, 페이트 그랜드 오더 등등 이름 날렸던 게임들 해봤냐고요? 음... 아, 말을 아, 아끼겠습니다. 게임 취향 괴리가 심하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음, 그렇지 않을 겁니다. 본인만의 최애캐를 찾아 떠나는 여행은 어찌 보면 한편의 성스러운 대서사시. 명일방주는 일월 십육일에 출시된 따끈한 타이틀입니다. 지난해 에픽세븐 사태가 진행 중일 때 많은 유저들이 국내 서비스 일정을 궁금해했던 타이틀이죠. 수집형 모바일 게임 자체가 아주 새로운 포맷은 아니어서 익숙한 콘텐츠가 대부분이지만 나름대로 자신들만의 차별점을 만들고자 한 노력이 보입니다. 디펜스 장르를 가져온 점도 새로웠고 본부 시스템도 폴아웃 쉘터 느낌이 났죠. 아, 그리고 유아이와 디자인 연출이 깔끔해서 좋았습니다. 게임 내용 설명 끝! 자, 이제 캐릭터를 뽑아야겠죠. 이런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건 payback 시스템이니 뭐 캐릭터 성능이니 뭐 할인 혜택 같은 것은 아닙니다. 제 심장을 관통하는 캐릭터가 있는가? 이 지점이 제일 중요합니다. 명일방주는 국내에서 먼저 인기를 끌었던 모바일게임 소녀전선과 느낌이 비슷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요. 아무래도 배경이 어반 판타지라 그렇게 보이는 면이 있습니다. 실제로 소녀전선 일러스트레이터들을 많이 쓰기도 했고요. 명일방주만의 개성이라면 동물을 모티브로 한 수인 캐릭터입니다. 덕후 문화에서 동물귀나 동물꼬리 등은 귀여운 포인트로 자주 사용되어 왔습니다만 명일방주는 캐릭터 모티브 자체를 특정 동물에서 가져오는 방식으로 해석합니다. 프느느는 중후한 멋을 지닌 남성 캐릭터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늘 의뢰 미소녀 캐릭터가 메인인 이 수집형 모바일 게임은 대부분 여성 캐릭터의 수가 더 많아서 남자 캐릭터를 찾는데 애를 먹었습니다만 네, 찾고야 말았습니다. 헬라그, 수염, 미중년, 목소리, 큰 칼, 모든 멋진 요소를 온몸에 두른 이분으로 결정했습니다.
私はヘラク。
헬라그의 모티브가 된 동물은 새, 그 중에서도 독수리 같네요. 옷자락이 거대한 날개처럼 갈라지는 모습을 보면 자연스레 새가 떠오르겠죠. 그리고 귀와 꼬리도 부피감이 있는 덩어리라기보다는 팔랑팔랑한 가벼운 깃털 느낌이 강합니다. 주무기로 낙점된 대검 역시 저돌적인 공격성을 의미하는 듯 보이죠. 또 성격과 목소리도 독수리와 꽤 잘 어울립니다. 헬라그의 목소리를 연기한 하야미 쇼라는 성우는 유명한 소년 만화 블리치에서 아이젠 소스케를 연기했습니다. 하야미 쇼의 목소리는 미중년 캐릭터 전담을 할 정도로 유명하다고 하네요. 아직 뽑지는 못해서 게임 내 스토리에서 어떻게 묘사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발 뽑고 싶습니다. 음, 취향 저격당한 캐릭터가 하나 더 있는데요. 레드라는 캐릭터입니다. 모티브는 한눈에 봐도 늑대네요.
명일방주와 유사한 노선의 모바일게임 가운데 늑대를 모티브로 한 여성 캐릭터가 하나 더 있었죠. 프린세스 커넥트의 마코토 이야기입니다. 물론 레드와 마코토의 노선은 무기만 봐도 확실히 다르니 비슷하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재미있는 점은 프린세스 커넥트의 마코토가 늑대의 외형과 강한 전투력을 가져온 캐릭터라면 레드는 단순히 늑대 자체에 그치지 않고 그와 얽힌 동화를 모티브로 삼았다는 점이죠. 빨간 모자 이야기입니다. 심지어 설정 중 할머니가 길렀다는 내용도 있죠. 빨간 모자와 고독한 늑대의 특성을 합쳐 만들어진 캐릭터. 목소리를 담당한 성우분이 유명한 늑대 캐릭터를 연기했다고 하는데 음, 우연일지 아닐지는 제작자만이 알고 있겠죠. 궁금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대하게 설명한 이유가 뭐냐? 네, 뽑기를 해야죠. 너무 많은 금액은 경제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좋지 않으니 오늘은 삼가도록 하고 초반에 주어지는 행복한 무료 뽑기로 좋은 캐릭터를 뽑아 완벽한 육성을 해보자고요. 마침 튜토리얼도 끝났겠다. 음, 돌려봅시다. 과연 헬라그님이 제 앞에 등장하실 것인가? 와, 그 이, 이벤트라도 했나? 갑자기 보석이 차있더라고요. 자, 다시 한번 도전! 자신의 기쁨이 타인의 게임 경험엔 고통이 될 수도 있답니다, 여러분. 결국 헬라그와 레드를 얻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만 그래도 꽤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필수로 얻어야 하는 캐릭터들을 위해 초반에 지급하는 뽑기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리세마라가 필수라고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프느느는 이런 절망도 게임을 즐기는 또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마음 깊은 곳에 묻어두고 묻어두고.
얘 그러면 안 됐어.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명일방주는 저에게 헬라그를 주지 않았지만 다양한 캐릭터의 이야기가 기대되는 게임입니다. 처음부터 뽑고 싶었던 캐릭터를 얻지는 못했습니다만 분명히 뽑은 캐릭터들 사이에도 매력적인 캐릭터는 있겠죠. 아, 그리고 그 레드는 게임을 좀 진행하면 보상으로 고를 수 있더라고요. 위안을 삼아봅니다. 여러분의 뽑기 운은 어떠신가요? 금손? 아니면 프느느처럼 처참? 프느느였습니다.